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이 선제 득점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무릎을 꿇었다. 베트남은 삼 일 오전 세 시 한국 시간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 위치한 무르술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B조 일 차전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일 대 일로 비겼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사 사 삼 포메이션을 준비했다. 판반독, 티엔린, 쿠안하이, 트룬, 호앙, 호앙독, 두이만, 옥하이, 부이떤청 등이 선발 출격했다. 이에 맞선 사우디아라비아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꺼내들었다. 알셰흐리, 알, 파라지, 알, 다우사리, 알말키, 알, 샤우레니, 알가남, 알오바이스 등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이른 시간 베트남이 선제 득점에 성공했다. 전반 삼 분 사우디아라비아 수비의 미스가 베트남의 공격으로 이어졌다. 페널티 박스 앞에서 볼을 잡은 쿠앙하이가 반대편 포스트를 노린 기습적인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하며 베트남이 리드를 잡았다. 실점 이후 사우디아라비아는 공세를 퍼부었으나 쉽사리 결실을 맺지 못했다. 전반 십팔 분에는 오타이프의 부상으로 카노를 투입하며 뜻밖의 교체 카드를 사용해야 했다. 전반전은 베트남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끝났다. 후반전에 돌입한 베트남이 위기를 맞았다. 후반 구 분 알파라지의 슈팅을 막는 과정에서 두이만이 핸드볼 파울을 범하며 경고 누적으로 퇴장, 사우디아라비아는 페널티킥 피케이를 얻어냈다. 키커로 나선 알다우사리가 득점에 성공하며 사우디아라비아가 동점을 만들었다. 역전까지 성공했다. 후반 십이 분 우측에서 전개된 알가남의 크로스를 알 샤우라니라니가 강력한 헤더로 연결하며 베트남의 골망을 흔들었다. 이후 베트남의 수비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후반 삼십삼 분 알다우사리를 막는 과정에서 옥하이가 또 한 번 피케이를 내줬고 알셰흐리가 마무리하며 격차는 더욱 벌어졌다. 수적 열세의 베트남은 이렇다 할 공격 찬스를 만들지 못하며 고전했다. 되려 사우디아라비아의 분위기가 살아나며 상대 공격을 막아내기 급급했다. 결국 경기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삼 대 일 승리로 종료됐다. 경기 결과 사우디아라비아 삼 살렘 알다우사리 후반 십 분, 야세르 알 샤우레니 후반 이십이 분, 살레 알 셰흐리 후반 삼십오 분.
베트남 일 응우엔 쿠앙하이 전반 삼 분. 베트남은 호주, 일본, 중국, 오만, 사우디와 함께 B조에 속했다. 베트남이 월드컵 본선에 갈 확률은 매우 희박하다. 하지만 베트남 국민들은 역사상 처음으로 최종 예선에 진출했다는 것만으로도 좋은 상태다. 베트남은 구월 이일부터 삼일까지가 건국기념일로 국경일이다. 사상 첫 월드컵 최종 예선에 임하는 국민들은 엄청난 기대감을 갖고 있다. 박 감독은 내일 선수들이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다. 특히 내일은 베트남 국경일이라 선수들이 힘을 내서 베트남 국민들에게 기쁨을 주었으면 한다고 덧붙였다. 벌써부터 베트남이 조 최약체라는 평가다. 박 감독은 베트남이 여섯 개 팀 중 가장 약한 팀이라고 인정한 뒤 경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우리는 베트남의 정신을 홍보하고 최선을 다할 것이다. 결과는 알 수 없다. 나는 선수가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다고 강조했다.